화재나 응급 환자를 이송하는 긴급 상황에는 무엇보다 제때 대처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중요한데요. 이를 위해선 긴급 차량의 길 터주기가 필수입니다. 오늘 화제현장 이곳에서는 시민들이 직접 소방차에 타고 길 터주기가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긴급 출동에 나선 소방차. 소방서 앞은 정차 금지 구역인데도 신호대기 차량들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차량 이동이 많은 교차로. 사이렌 소리에도 차량들은 그대로 소방차 앞을 지나칩니다. 경적까지 울려보지만 무시하고 멈추지 않는 차량들. 일 분 일 초가 급한 소방차는 결국 중앙선을 넘어 달립니다. 이번엔 보행자가 문제입니다. 소방차가 주행 중인 차량을 피해 어렵게 교차로에 들어섰지만 아무 일 없다는 듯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긴박한 상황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골든타임 확보. 청주 서부소방서에서는 지역에서 활동하는 디지털 크리에이터와 함께 특별한 홍보를 준비했습니다.
간혹 한두 차량 때문에 이렇게 애를 먹는 거를 좀 봤습니다. 그걸 봤었을 때 과연 우리 집에 식구가 지금 병원을 가야 되고 우리 집에 불이 났는데 저럴 수 있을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이런 우연치 않은 기회에 왔었을 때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안내 홍보 영상으로 많은 시민들이 내 일이다 생각하고 적극 길을 터줬으면 하는 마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소방차 길터주기 체험. 주행 경로는 교통량이 많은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일대를 시작으로 쇼핑시설이 밀집한 복대동을 지나 봉명동으로 이어집니다. 직접 운전했을 때는 미처 몰랐던 상황. 체험에 참여한 이성기 씨는 긴급 출동하는 소방관 입장이 돼보니 답답하기만 합니다.
못 빠져나가고 지금 계속 예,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 차 큰 이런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옆으로 비켜주려면 많은 공간이 필요한데 그럴 수 없다 보니까 이게 지금 그런 좀 답답함이 있네요.
퇴근 시간과 맞물리면 마음이 더 급해집니다. 사이렌 소리에 조금씩 양보해 길을 터주는 시민들. 하지만 좁은 골목길로 들어서니 이번엔 불법 주차가 문제입니다. 한쪽 면 주차구역이지만 양쪽으로 늘어선 차량 때문에 소방차는 제속도를 못 냅니다.
그 눈앞에 이제 화재가 발생한 게 보이는데 그 불법 주정차가 서 있어서 그 몇 미터를 나가지, 나가지 못해서 이렇게 저희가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그럴 때 조금 안타깝습니다.
주정차 차량 때문에 소방 진입로 확보가 어려울 경우 강제 처분할 법적 근거도 마련돼 있습니다.
하지만 각종 민원과 손해배상 청구 소송 등의 이유로 강제 집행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편도 일, 이 차선 혹은 일방통행 운전자께서는 우측 가장자리로 이동해서 일시 정지해 주시거나 서행해 주시면 되고, 편도 삼 차선 운전자께서는 소방차량, 긴급차량이 모세의 기적처럼 지나갈 수 있게 일, 삼 차선으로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행자께서는 신호가 파란 불이더라도 건너지 말고 기다려 주시고, 혹시 건너시는 중이시라면 서둘러 건너주시면 되겠습니다.
길을 터주지 않으면 과태료도 부과할 수 있지만 제 신호에 정상주행을 했다며 반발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앞길을 막고 있는 차량은 여전히 많고 소방대원은 고개 운전을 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혹시나 주위에서 소방차든 뭐 구급차든 이런 소리가 들리면 우리 집에 불났다 생각하고 내 가족이 지금 병원에서 빨리 급하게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좀 빠르게 아주 그냥 민첩하게 이렇게 길을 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구급 출동의 경우는 골든타임이 사 분이고 화재 출동의 경우 골든타임은 오 분입니다. 사이렌 소리가 들릴 때 나의 가족이라고 생각하시고 피항의 의무를 지켜주신다면 저희 소방관들은 일 분 일 초 소중하게 여기고 이십사 시간 시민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곳으로 출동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피항의 의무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상황에서 생사의 갈림길이 결정되는 골든타임. 골든타임 확보를 위해서는 길 터주기가 필수입니다. 내 가족과 이웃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선 보다 더 적극적인 배려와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